울음소리 큰 아이가 태어난 그날 산파 할머니 입에서 나온 첫말. 딸이구먼. 그 한마디에 방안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. 10달 품고 죽을 고비 넘겨 낳은 내 아이인데 왜 모두가 한숨부터 내쉬는 걸까요? 첫 손주가 딸이라니. 이 집안 대는 누가 잇는다는 거냐? 시어머니 목소리가 차갑게 울렸습니다. 내겐 세상에서 가장 귀한 아이인데 딸이라는 이유만으로 죄인이 된 기분이었어요. 밥상 차려라. 큰 애들 밥부터 고기는 애들에게 더 얹고. 출산한 지 사흘. 아직 몸도 회복 안 됐는데 부엌에 나서야 했어요. 내 밥상엔 남은 찬밥과 김치 조각뿐. 전 나오라고 미역국 한 그릇 달라는 말도 못했어요. 아기도 딸로 낳았으니 내 밥은 조금 줄여도 되겠지. 그 말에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내 탓인가요? 딸 낳은 게 내 죄인가요? 남편이 보낸 편지는 시어머니가 먼저 뜯어봤어요. 내게 전해지는 건 빈 봉투뿐이었죠. 친정 소식도 남편 안부도 알 길이 없었어요. 제사상은 이게 다냐? 내 손은 발보다 느린가 보네. 밤새 전 부치고 새벽에 장 보고 딸 없고 우물에서 물 길어야 했어요. 등에 업힌 아이가 울면 사람들 시선이 따가웠어요. 얘야 미안해. 엄마가 너만은 굶기지 않을게. 들길에서 혼자 흘린 눈물. 하늘만 알고 바람만 알았어요. 군인 아내 주제에 뭘 바래? 아들도 못 낳고 보탬도 없고 남편 앞에서도 고개 들지 못했어요. 무사히 돌아온 남편에게 힘든 내색할 수 없어서 웃는 얼굴로 맞이했지만 속마음은 새까맣게 타들어가고 있었어요. 어느 날 허튼 소리 했다며 콩알 위에 무릎을 꿇었어요. 차가운 방바닥이 무릎뼈를 파고들어도 꿈쩍할 수 없었죠. 며느리는 말이 길면 안 된다. 싫으면 문 나서라. 문은 열려 있었지만 갈 곳은 어디에도 없었어요. 친정도 멀고 돈도 없고 새벽마다 부엌에서 시작되는 하루. 제사상 차리고 도시락 싸고 딸아이는 엄마 등에 업혀 그 모든 걸 지켜봤어요. 국이 왜 이렇게 싱거워? 간도 못 맞춰? 시동생 한마디에 또 한숨. 손톱 밑까지 거칠어진 내 손으로도 모자란 모양이었어요. 그래도 딸아이가 웃을 때면 세상이 환해졌어요. 누가 뭐래도 내겐 너로 인해 살 이유가 생겼단다. 넌 봄날의 벚꽃처럼 왔단다. 엄마가 지켜줄 거야. 밤마다 아이 재우며 속삭이는 다짐. 이 아이만은 엄마처럼 살게 하지 않겠다고. 아들 못 낳고 집안일도 못하고 밥도 못한다면 너는 왜 들어왔니? 사랑해서 왔습니다. 사랑? 그딴 거로 밥이 나오니? 집안이 일어서니? 사랑으로 시집왔지만 사랑으로 버티기엔 현실이 너무 매서웠어요.
이웃집 아지매가 슬쩍 건네준 미역 한 줌, 간장 한 종지. 이거라도 끓여 먹어. 젖 돌라고. 고맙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그 따뜻함 한 숟갈로 또 하루를 견뎠어요. 딸로 태어났다는 것. 그것이 죄가 되는 세상에서 그래도 우리는 서로를 품고 살았습니다. 아이의 작은 숨결에 이마를 대고 내일을 약속했어요. 구박과 서름은 끝이 없었지만 엄마는 견뎠습니다. 내 아이만은 지키겠다는 한 가지 마음으로. 하지만 세상은 더 큰 파도를 숨기고 있었습니다. 돈이라는 벽, 병이라는 그림자, 이별이라는 바람이 몰려오고 있었어요.